네, 연세리앤피부과 이세원입니다. 모발이식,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던 그 비절개법하고 절개법의 어떤 차이가 무엇인지, 어떤 게 뭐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는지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저도 이제 약 하나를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저기 피나스테리드 계통의 약과 비타민 D를 먹는다고요. 오늘은 따로 먹지 않고 지난번에 따로 약 먹다가 이 시점에서 약 하나를 또 먹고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탈모약 하나 먹었는데요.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방송 중에 약을 먹으니까 사레 들렸어요. <coughs> 오늘은 두 가지 약 그냥 같이 먹겠습니다. 네, 저도 매일 먹고 있습니다. 약. 그 탈모 치료를 위해서는 약을 매일 드시는 게 꼭 필요하고요. 어, 모발이식에 대해서 가장 질문이 많이 나오는 게 FUT, FUE. 에프유티라고 하는 거는 어, Follicular Unit Transplantation의 줄임말인데요. 어, 한번 보시죠. 자, 에프유티는 뭐냐면 절개법 수술을 에프유티라고 그러고요. 에프유이는 머리털을 하나하나 뽑아서 수술하는 거를 에프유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뒤쪽에 우리가 에프유이를 해야 되는, 모낭 이식을 해야 되는 부분을 좀 삭발을 하고, 지금 이 사진에 나온 분은 모발을 그렇게 많이 채취한 게 아니에요. 삭발을 더 넓게 하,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모발이 많이 필요할 경우에는. 그래서 이게 삭발을 안 하면 이렇게 모발 채취를 못해요. 채취하는 부분에. FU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쪽을 일자로 띄고 봉합을 하는 경우죠. 이렇게 수술 직후에 이렇게 봉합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시간이 한 일 년 정도 지나면은 봉합 흉터가 일자로 남는데 그 주변 머리털이 덮이기 때문에 사실 거의 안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걸 궁금해하세요. 에프유티로 절개법을 통해서 모발을 띄, 띄면 어, 그 자리가 완전히 비는 거 아닌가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봉합을 하거든요. 띄고 나서 봉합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일자에 아주 가느다란 흉터만 남습니다. 그 에프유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털을 하나하나 뽑기 때문에 흉터가 안 남지 않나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아, 그거 아니고 에프유이도 흉터가 남습니다. 왜 흉터가 남냐면 하나하나 모발을 뽑은 자리에 구멍이 빵빵빵빵빵빵 뚫리는, 그럼 꼭 여드름 흉터가 흉터가 좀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프유이건 에프유티건 어느 정도 흉터가 남는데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장단점이 있냐면 FUT 같은 경우에는 모발이 붙어있는 피부와 모근을 같이 이렇게 일자로 스트립을 만들어요. 스트립을 만들고 자세히 현미경이나 돋보기를 놓고 모발을 발라냅니다. 하나씩 하나씩 분리를 해서 그 하나씩 분리한 거를 앞에 심어요. 분리 과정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깔끔해요. 뒤에서 큰 덩어리를 띄고 현미경을 통해서 하나씩 분리를 하기 때문에 모근이 별로 다치질 않아요. 그리고 모발을 좀 더 많이 채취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대량 이식이 좀 가능합니다. 근데 FUE 하나씩 뽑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털이 이렇게 있죠. 피부가 이렇게 있고요. 이 털의 이 줄거리, 머리카락 줄기가 뽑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모근을 깔끔하게 채취를 하는 게 이게 중요하거든요. 모근을 채취하는 게. 근데 이제 에프유이라는 거는 여기다가 펀치라는 특수한 기계를 집어넣어요. 모근을 싹 뽑는데 이렇게 그림처럼 깔끔하게 펀치가 들어가서 모근이 딱 뽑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끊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식을 FUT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절개법으로 우리가 이식했을 때 우리가 보통 생착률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생착률이 있다고 하거든요. 하나씩 이렇게 그 뽑아가지고 하는 경우에는 모근이 좀 손상을 받은 경우가 많아가지고 생착률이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모발을 이식했을 때도 생착률이 조금 떨어지고요. 하나씩 이렇게 뽑는 이유는 가능하면 일자 흉터를 안 만들려고 하는 이유인데, 하나씩 뽑는 걸로 FUT 뽑는 것만큼의 숫자를 뽑으려면 정말 많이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에프유이의 의미가 없습니다. 뻥뻥 뚫린 여드름 흉터 같은 게 이어지면서 굉장히 크게 더 보기 싫은 흉터가 남게 돼요. 에프유이라는 수술이 물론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뭐 작은 흉터 부위 이식이라든가 헤어라인 쪽이 아주 일부 M자라든가 뭐 조금 이식을 적은 수의 이식으로 충분할 경우에는 에프유이가 좀 그 하나씩 모발을 뽑아서 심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하지만 아, 내가 좀 앞 이마 라인이 많이 올라갔고 이걸 좀 내려야 된다. 앞이마 라인을 마-, 많이 내려야 되고 앞이마가 너무 넓다. 모발이 많이 필요하다. 혹은 정수리가 많이 비어가지고 이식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에프유이보다는 스트립을 크게 떼어서 하는 에프유티가 더 좋습니다. 근데 요즘에 에프유이가 많이 강조되는 이유가 사실은 조금 이게 상업적인 이유가 좀 있어요. 수술에 대한 좀 공포가 있잖아요. 뒤쪽을 떼어가지고 수술을 한다 그러면 좀 무서울 수 있어요, 수술이. 근데 뭐 사실 그렇게 별로 아프지 않거든요. 큰 수술이 아니고 모-, 모발을 하나씩 뽑는다. 그리고 일자 흉터가 남지 않는다. 이런 부분을 강조하는데 에프유이가 크게 절제를 하는 수술에 비해서 비용이 많이 들어요. 비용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비용이 더 들거든요. 약간 이렇게 뭔가 신기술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혹하는 게 있죠. 그런 것 때문에 광고를 조금 FUE 쪽으로 많이 하는 병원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대량 모발 이식 수술을 할 때는 FUT 일자로 크게 그냥 띄고 그거를 봉합하면은요, 나중에 일자 흉터 거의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흉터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렇게 수술을 해도 무슨 일상생활을 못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삼 일 정도 조금 일상생활에 제한이 있지 크게 무슨 뭐 한동안 뭐 일상생활을 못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량으로 좀 넓은 부위에 이식이 필요한 분들한테는 FUT 크게 띄는, 스트립을 띄는 그 수술을 더 추천을 드리고, 작은 부위에 그냥 수술을 하시는 분들, 조금 라인을 교정하거나 뭐 그런 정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하나씩 모낭을 빼는 FUE 수술을 권해드립니다. 질문들 들어온 내용을 조금 볼까요? 이식된 모발 생존기간 얼마인가요? 이렇게 말씀 질문 주셨는데요. 모근이 살아있는 동안은 계속 생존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는 주로 앞머리라든가 가운데 쪽이라든가 아니면 드물게 약간 옆쪽까지 좀 들어가는 경우가 있지만 이 뒤쪽은 사실 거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뒤쪽은 호르몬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이 모발에 앞에 옮겨 심어도 이 뒤쪽 모발의 특성을 그대로 유지를 해요.
옮겨 심은 머리는 거의 평생 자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물론 아주 특이한 경우에 노화 진행이 빠르거나 그런 분들에 있어서는 앞쪽 머리, 이식한 머리도 뭐 나중에 연세가 많이 드시면서 조금 줄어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거의 나의 인생과 나의 삶과 모발의 생존 기간이 거의 같이 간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누구나 다 탈모가 있는 분들이 모발이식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가끔 어떤 분들은 모발이식을 가지고 탈모를 치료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이제 모발이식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들 중에 병원에 가면 대뜸 모발이식을 권하는 병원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모발이식은 탈모 치료가 아니에요. 탈모를 치료하는 게 아니고요. 모발이식은 미용적인 개선을 추구하는 겁니다. 자, 이제 지금 탈모가 되고 머리가 점점 가늘어지고 벗겨지고 있는데 모발이식을 한다고 해서 탈모가 치료되는 아니에요. 탈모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모발이식만 해놓고 탈모 치료를 그냥 안 하면은요. 자, 이제 앞머리가 많이 벗어지신 분이 앞에다 모발이식을 했어요. 모발이식을 하고 머리가 잘 자라고 한 일 년 지나니까 머리가 잘 자라고, 아유, 잘했다, 내가 수술 잘했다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이제 이 년, 삼 년 지나면 뒷머리를 띄어서 앞에다 놓은 털은 잘 살아있어요. 문제는 이식모를 받쳐줘야 되는 내 원래 머리가 점점 탈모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앞에 이식한 모발이 나비 리본처럼 남아있고 중간이 빈 살이 보이고 그 뒤쪽으로 머리털이 있는 이런 아주 웃긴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발이식은 탈모 치료를 통해서 모발의 어떤 탈모 진행을 좀 막아주고 그런 상태에서 모발이 좀 좋아지는 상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앞이마가 이미 많이 진행해서 너무 넓어서 탈모 치료를 잘하고 이제 탈모는 진행 안 되고 전체적으로 좋아지긴 했지만, 아, 이마가 너무 넓어서 이걸 조금 메꿔야겠다, 혹은 정수리가 많이 전보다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 가는 털이 많이 길어지지 않아서 조금 내 굵고 가-, 이제 진한 털이 정말 내 머리 원래 머리가 많았던 것처럼 좀 가렸으면 좋겠다, 어떤 미용적인 need가 있을 때 그때 모발이식을 해서 뭐 미용적으로 개선을 하는 겁니다. 미용적인 목적을 충족시킬 때 그때가 하는 게 이제 모발이식이고요. 탈모 치료는 모발이식과 별개입니다. 탈모 치료는 이식을 하든 안 하든 내가 탈모가 고민이라고 그러면 탈모 치료 하셔야 되는 거고요. 탈모 치료를 하면서도 뭔가 내가 충족이 안 되는 그런 미용적인 부분이 있다면 그때 우리가 하는 게 바로 모발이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질문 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같이 참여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혜걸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어, 됐어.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